시험 방송을 다시 한번 합니다. 네. 방송이 잘 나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네. 오늘 시험 방송을 좀 하겠습니다. 카메라 지금 잘 나오고 있나요? 네. 카메라를 가까이에 좀 설치해 봤고요. 오늘 네네, 그 배경음악을 깔고, 네, 좀 약하게 하고, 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이 뒤쪽에 있다 보니까, 예, 좀 얼굴이 좀 어둡게 나오네요. 이렇게, 카메라 설치를 좀 밝은 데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오늘 그 시험 방송은 그 론볼연맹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인시 장애인 론볼연맹 유튜브 채널인데요. 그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고, 오늘 이게 뭐 시험 방송이긴 한데, 여러분들하고 같이 호흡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이곳 경기장에는 비가 좀 그쳤어요. 예. 화면에 보이시죠? 예. 비가 그치긴 했는데 경기장 곳곳에 이렇게 좀 물이 많이 고여 있습니다. 하루 정도 지나면 물이 좀 다 빠질 것 같고요. 다행히 내일하고 모레 장마비가 그치고 잠깐 보니까 일기예를 예보로 보니까 비가 온다는 예보가 없더라고요. 전국적으로 비 피해가 되게 심각한데 뭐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또 다치시거나 병원에 이제 입원해 계신 분들도 많겠죠. 하여튼 안타깝게 그 명을 달리하신 분들에게는 명복을 빌고요. 유족들께는 위로의 인사를 보내는 바입니다. 네, 참 안타깝습니다, 이게. 네. 네, 아직 뭐 이렇게 방송이 좀 많이 부족합니다. 카메라 설정도 부족하고, 하여튼 뭐 오늘 이제 시험 방송 중인데, 카메라 지금 이렇게 좀 세 개, 두 개, 예, 세 개 설치되어 있네요. 세 개. 자, 네. 지금 뭐 많이 지저분하죠, 이게. 지금 3번 카메라가 이렇게 좀 비춰주고 있는 게 이렇게 적나라하게 나오네요. 네. 하여튼 잠깐 오늘도 시험 방송을 좀 해봤고요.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하려면 조명을 좀 설치를 해야 되겠네요. 되게 얼굴이 어둡게 나오고 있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어장미디어 TV 어쩌다 장애인이 된 사람들이 모여서 유튜브 미디어 동아리 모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좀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좀 소식도 좀 전하고 정보 제공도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을 좀 하려고 합니다. 컨텐츠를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 뭐 욕심내지 말고 이렇게 좀 준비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용인시의회 문화복지위원들하고 저기 장애인 체육 활성화를 위한 간담회를 좀 하고 왔습니다. 제가 지금 뭐 화면에서 나오지만 용인시 장애인 체육 종목단체 협의회 수석 부회장을 맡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회장이 공석이어서 제가 지금 권한대행 역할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문화복지 관련 상임위원회 시의원들 4분이 왔고, 관련 집행부 체육진흥과죠. 체육진흥과 정책팀장하고 담당 주무관, 그리고 용인시 장애인체육회 운영과장이죠. 이갑섭 성 과장까지 이렇게 하고, 저희 연맹 종목단체 7개 종목 그 단체장님들을 하고, 뭐 단체장님이 못 오시면 사무국장님이 오시던가 이렇게 해서 7개 종목 단체 대표들이 오늘 간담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용인시 장애인체육회가 뭐 11년 정도 됐고 2018년도에 사무 운영이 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장애인 체육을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스포츠로 이제 제대로 인정을 해서 이게 이제 장애인분들의 생활체육이나 뭐 전문체육을 통해서 특히 이제 건강에 취약한 분들이 취약한 계층일 수 있죠, 장애 계층이. 근데 이제 그 이전에 뭐 이렇게 좀 환경이 좀 없다 보니까 이렇게 좀 자기가 하고 싶은 운동을 제대로 못 했는데, 여하튼 그 운동을 좀 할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들려고 노력 중에 있고요. 이게 용인 특례시가 됐는데 아직도 예산이 10억밖에 되지 못합니다. 예, 그 인근 뭐 성남이 지금 제일 많이 지원을 하고 있는데 20억이 넘고요. 23억 가까이 되고, 수원시 같은 경우도 이제 같은 특례시인데 거의 20억 가까이 되는 예산을 지원을 하면서 장애인 체육이 그나마 좀 활성화된 지역 중에 지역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용인시도 좀 지원을 좀 더 과감하게 해서 뭐 대회에 나가서 뭐 메달도 따고, 메달 따는 것도 뭐 선수들 입장에서는 좋기도 하고, 먼저 경쟁을 해서 또 이기는 거잖아요. 이렇게 스포츠 정신도 좀 발휘할 수 있고, 뭐 이제 어떤 인센티브 이런 것들을 좀 주면 이게 꼭 뭐 이게 전문 체육 영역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엘리트 체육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장애인 체육은 생활 체육이 일단 좀 중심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이게 혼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활체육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좀 잘하는 선수들이 대회에 나가서 이제 메달도 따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하튼 생활체육이든 전문체육이든 여하튼 이제 생활체육의 중심을 둔 전문체육이 좀 같이 함께 발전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여하튼 뭐 다른 것보다도 뭐 예산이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는 있는 것 같은데, 특례시 기준이나 용인시가 지금 110만, 인구 110만이고 예산이 3조 2,700억, 뭐 3조 3천억 정도 예산이 되고, 올해 예산이 그렇거든요.
근데 좀 더 너무 지금 인색하다, 장애인 체육 활동에. 그리고 뭐 알아보니까 비장애인 체육 예산도 기타 이렇게 좀 시군에 비해서 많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반적인 체육행정, 체육 예산 이런 데 있어서 좀 더 용인시가 뭐 좀 이제 좀 앞서가는 도시잖아요. 이렇게 뭐 또 반도체 요즘 SK 하이닉스 여기 원삼면 쪽에 들어오고 있고, 저 남사 쪽에는 뭐 국가산업단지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개발하고 발전하고 이런 거 좋은데, 나머지 그런 복지나 그 취약계층들이 좀 이렇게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더불어 사는 도시 용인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합니다. 여하튼 오늘 그 오전에는 비가 많이 왔는데 같이 여하튼 그 10시 반에 모여서 한 12시까지 한 1시간 좀 넘게 이렇게 좀 저희 가맹 조직들, 가맹 체육단체들이 되게 열악합니다. 활동비도 지금 뭐 하나도 안 받고 거의 자원봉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 운영비도 월 10만 원씩 받습니다. <laughs> 요즘 잉크 하나에 제가 뭐 재생 토너 얼마 전에 주문을 했지만 그거 하나에 뭐 2, 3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이제 인터넷 쓰고 뭐 저기 정수기 쓰고 먼저 이러면 이렇게 나머지 쓸 돈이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토대가 될 수 있는 거, 이렇게 어떤 자립할 수 있는 여건을, 환경을 좀 조성할 수 있을 정도로 운영비도 지원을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오늘 얘기를 참 많이 했습니다. 일단 뭐 선수들에 대한 그 처우, 선수들이 좀 운동하고 싶을 때 하고 원하는 운동을 할 수 있게 하려면 여하튼 지금 이 가맹 있는 가맹 조직 16개 단체도 경기장 확보를 못해서 되게 이렇게 눈치 보면서 운동해야 되고 이제 이런 현실이에요. 그래서 이제 일단 경기장 확보가 우선일 것 같고, 뭐 우리가 이제 경기장 뭐 시설 얘기하면서 빼놓지 않고 얘기하는 게 이제 반다비 체육센터인데 장애인 중심으로 이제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체육시설이죠. 이렇게 이제 국가에서 정부에서 지원해주고 아마 국가나 뭐 도에서 이렇게 같이 매칭해서 이게 시설을 짓는 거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벌써 지금 몇 년 전부터 벌써 2019년도부터죠. 벌써 3년 지나고 있는데 3, 4년 지났죠. 근데 아직도 지금 준비 중에 있고 오늘 면담 과정에서 들어보니까 내년도에 올해도 공모 이렇게 이제 정부에서 공모를 통해서 지역을 선정하게 되는데 저기 뭐 올해도 신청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준비하는 게 아직 좀 더 남았다고 얘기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먼저 결국에는 2000 내년도에 또 시설을 공모 사업을 신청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공사는 25년도부터 진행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뭐 준공 목표를 27년도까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이렇게 좀 그때까지 뭐 여하튼 좀 많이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고, 그때까지라도 운동할 수 있는 시설이 확보돼야 된다. 그러면 여하튼 뭐 임대를 하든 지역에 이제 뭐 이렇게 학교들, 대학교나 이런 공공시설들을 좀 언제든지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이제 예산을 지금 뭐 10억에서 지금 뭐 성남하고 수원 기준으로 하면 20억 정도인데 100% 인상이 과연 이게 가능할까 싶기도 한데, 뭐 오늘 던지고는 왔죠. 근데 많이 웃으시더라고요. 제 얘기를 듣고. 이게 뭐 쉽지는 않다는 생각을 하는데, 여하튼 꼭 필요한 예산들, 우선적으로 꼭 필요한 예산들을 뭐가 필요한지 저희들한테 얘기를 좀 많이 듣고, 그리고 하나씩 이렇게 하다 보면 뭐 그리고 다른 좀 그 아까 얘기했듯이 수원 뭐 성남 기준으로 해서 좀 장애인 체육 활성화 하려고 한다고 하면 그 정도 규모의 예산을 확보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하튼 7월, 8월 요 기간 동안 어떻게 보면 예산 확보를 위한 골든타임 시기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우리 가맹단체장님들이 같이 힘을 모아서 최대한 시의원들도 좀 찾아가서 얘기하고, 그리고 필요하면 시의장님도 만나보기로 했고, 그리고 또 용인시 집행부들 물론 이제 뭐 체육진흥과나 그 관련 부서 장들 이렇게 좀 만나서 우리 필요성을 얘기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비장애인 체육회는 여튼 민선으로다가 해서 이렇게 선거로 통해서 민선 회장이 선출이 되는데, 장애인 체육회는 아직까지는 민선이 아니고 이렇게 당연직으로 용인시장이 회장을 맡고 있어요. 하여튼 그만큼 어떤 이게 예산을 집행하는 집행권자가 좀 책임을 다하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하여튼 하여튼 올해 좀 그동안 뭐 작년에 그러니까 22년도에서 23년도 예산인 증액이 좀 안 됐어요. 그대로. 그 전에는 조금씩이라도 좀 올랐는데 작년에 좀 많이 안 올랐고, 그래서 올해는 좀 그 작년에 안 오른 거 포함해서 좀 증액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지금 생각하기에는 20억 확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뭐 큰 액수일 수 있을 텐데, 하여튼 그래도 이게 장애인 인구가 36,000에서 7,000명 정도 되는데 용인시가 이 사람들이 정말 이렇게 하고 싶은 운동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또 이제 장애인분들도 이제 고령화되면서 건강에 갈수록 취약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운동을 통해서 좀 건강도 좀 이렇게 관리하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오늘 우리의 얘기를 듣고 뭐 절박하다라는 거를, 절실하다는 거를 많이 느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오늘 먼저 문현수 시의원하고 김상수 시의원, 그리고 박은선 시의원, 황미상 시의원 이렇게 네 분이 오셨어요. 그래서 하여튼 오늘 처음으로 장애인 체육 전반에 관련돼서 예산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처음 시작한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통 창구를 좀 만들었고, 이후에 계속 좀 얘기를 하고 해서 용인시가 정말 장애인 체육이 좀 이렇게 즐겁게 다른 어느 지역보다도 잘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오늘 막 이렇게 가볍게 너무 좀 무거웠나요? 이렇게? 예, 이렇게 방송하면 아마 듣는 사람 하나도 없겠죠? 다 나갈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저도. <laughs> 이렇게 시험 방송을 하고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이제 좀 준비를 해서 이렇게 방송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뭐 여하튼 좀 내용 있게 그리고 재밌게 방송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조만간에 만나 뵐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